안녕하세요. 어쩌다쌤 어쌤입니다. 오늘은 표지 디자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표지 디자인에서는 점편집을 어려워들 하세요. 그래서 점편집을 좀 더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요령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표지 디자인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으신 전체 구성에다가 표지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슬라이드 선택하시고 일 번 슬라이드에 있는 제목 틀부터 지워줍니다. 네, 블럭을 크게 잡아서 제목 틀을 모두 포함시켜 주세요. 블럭 안에 틀이 모두 들어가야지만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중간에 걸쳐지시면 포함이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블럭을 크게 잡아주세요. 네, 두 제목 틀이 선택이 되었으면 키보드에 Delete 키 눌러서 삭제. 자, 문제를 보시면 문제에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조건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가장 쉬운 저희는 삼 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구성할 때 로고 삽입한 거랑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삽입에 가셔서 그림. 자, 경로는 문서 밑에, ITQ 밑에, Picture 밑에. 자, 로고 이 번이죠. 로고 이 번 더블 클릭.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개체 삽입할 때 선택해 놓고 아래에 삽입 버튼 눌러서 삽입하지 마시고 바로 더블 클릭해서 삽입을 해줍니다. 그래야 조금 더 빠르죠. 자, 삽입이 되셨으면 회색 배경을 투명하게 설정을 해야 합니다. 서식에서 색 가셔서 투명한 색 설정 클릭. 자, 펜으로 회색을 콕 찍어줍니다. 네, 투명하게 바뀌었죠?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 위치한 부분과 동일하게 위치를 해줍니다. 네, 살짝 위쪽으로 올려주고 크기 조금 줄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 워드아트 삽입. 자, 워드아트로 삽입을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도 워드아트로 삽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 가셔서 워드아트라고 영어로 되어 있죠? 클릭해 보시면 글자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첫 번째 글씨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내용을 적으십시오 라고 블럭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블럭 지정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지우지 말고 바로 입력하면 수정된다라는 뜻이죠. 바로 입력하겠습니다. 세이즈말러지. 자, 입력을 다 하시고 보면 마지막 글씨 끝에서 커서가 깜빡깜빡하고 있죠. 자, 커서가 깜빡이고 테두리의 선이 점선이면 입력 모드라는 얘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키보드의 이에스씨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커서는 사라지고 테두리 선이 실선으로 바뀔 거예요. 이 말은 이 테두리가 선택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전체를 선택해 놓고 설정을 해야 그 틀 안에 있는 전체가 다 같이 설정이 되겠죠.
네, 물론 글씨들을 블럭 지정해서 설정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에스씨 키가 더 빠르실 거예요. 아, 저는 더 빠르더라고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때 이에스씨를 또 두 번을 눌러버리시면 선택이 이렇게 해제가 되어 버리니까요. 한 번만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틀이 선택이 되었으면 지금 메뉴가 서식이죠. 자, 그러면 서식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글자를 꾸며야 하는데 컴퓨터에서 글자는 텍스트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텍스트 어쩌고라고 있는 여기를 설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조건을 까먹지 않게 메뉴 순서대로 차례대로 내려오겠습니다. 텍스트 채우기부터 검정. 자, 지금 테두리가 뭔가 좀 파란기가 보이죠? 그래서 텍스트 윤곽선, 윤곽선 없음. 그 다음 텍스트 효과인데요. 문제를 보시면 텍스트 효과는 두 가지를 주어야 합니다. 변환과 텍스트 반사. 자, 텍스트 반사는 지금 보시면 전체 반사 팔 피티 오프셋이네요. 자, 텍스트 효과의 반사. 자, 반사는요, 조건을, 어, 여기서 마우스로 올려서 찾으셔야 하는데, 첫째 줄은 근접 반사예요. 자, 두 번째 줄은 이분의 일 반사, 세 번째 줄은 전체 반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전체 반사 팔 피티 오프셋. 네, 제일 마지막 거네요. 클릭. 자, 그런 다음에 변환 하셔야 되는데요. 자, 변환은 지금 보시면 휘어 내려가기 라고 되어 있네요. 텍스트 효과에 변환 가셔서, 어, 휘어 내려가기를 찾으셔야 되는데 변환의 조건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를 다 일일이 올려 보실 수는 없고요. 문제의 글자 모양과 비슷한 모양을 찾아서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됩니다. 자, 텍스트 효과 변환에, 어, 문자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었죠. 자, 마우스 올려보시면 휘어 내려가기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문제의 휘어 내려가기를 찾았습니다. 휘어 내려가기 클릭. 자, 그 다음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글꼴이에요. 글꼴. 자, 글꼴은 돋움에 굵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홈에 가셔서 글꼴. 자, 글꼴은 직접 입력합니다. 돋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직접, 예, 입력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 일일이 찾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굵게인데요. 굵게는 현재 체크가 되어 있고, 자, 그 옆에 보시면 그림자 S에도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저희는 그림자는 필요 없으니까 S는 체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크기를 맞춰 주셔야 되는데요. 크기는, 어, 크기를 따로 설정하는 게 아니라 도형의 크기를 맞추듯이 꼭지점을 잡고 이렇게 늘려주시면 크기가 바뀝니다.
자, 그런데 크기를 바꾸다 보면요, 글씨가 이렇게 살짝 기울어질 때가 있어요. 자, 그렇지만 문제에서는 글씨들이 전혀 기울어지지를 않았죠. 자, 이거는 크기 문제이기 때문에요. 크기를 살짝 다시 조절해 보시면 글씨가 다시 똑바로 세워질 겁니다. 네, 이렇게 크기랑 위치를 맞춰주시고요. 옆에 있는 분홍점도 살짝 조절하셔서 이렇게 모양을 비슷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대망의 점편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편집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문제랑 가장 비슷한 도형을 찾는 거예요. 얼마나 비슷한 도형으로 시작을 하는지에 따라서 내가 해줘야 할 점편집이 금방 끝날 수도 있고 아니면 한참을 헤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문제의 도형은 보시면 구십 도로 꺾여 있고요. 이렇게 깎여 있는 부분이 있고 아래쪽은 둥그스름해요. 자, 그러면 이런 도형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에 도형 가셔서 구십 도로 꺾여 있는 도형이 이 도형, 그리고 요것도 구십 도로 꺾여 있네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둥그스름한 도형은 네, 어, 기본 도형의 원형이 가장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클릭하셔서 삽입을 하는데 저는 Shift 눌러서 가로 세로 비율을 동일하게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형을 삽입하셨으면 반드시 그림으로 먼저 채워주세요. 자, 지금 그림이 그림 일 번 키보드 그림이죠. 그래서 서식에 가셔서 도형 채우기를 하시는데 그림으로 채워라. 자, 그림은 키보드 더블 클릭. 자, 그림을 먼저 채우는 이유는 문제의 도형이 두 개예요. 이 중에서 오른쪽 도형인지 왼쪽 도형인지를 판단하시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림을 채워놓고 봤더니 오른쪽 도형이죠. 자, 그래서 저희도 오른쪽 도형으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도형을 살짝 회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회전을 해야 되는 경우면 회전을 먼저 시켜놓고 점편집을 들어가시면 되는데 지금의 경우는 구십 도로 꺾여 있기 때문에 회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그대로 놓고 바로 점편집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점편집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간혹 오른쪽 마우스 클릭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살짝씩 미끄러져서 자꾸 이 메뉴가 뜨는 거죠. 도저히 클릭이 잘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위쪽에 보시면 그리기 도구 서식에 앞쪽에 도형 편집, 여기서 점편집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들어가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어, 오른쪽 마우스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점편집 들어가셨으면 도형의 가장자리 부분 부분에 점이 생깁니다. 그 점을 클릭해 보면 더듬이 같은 게 생겨요. 이것을 handler라고 합니다. 그래서 handler의 흰 점을 잡고 움직여 주시면 도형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handler를 움직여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자, 이 점에 이쪽 handler를 잡고 안쪽으로 당겨 주시면 곡선이 이렇게 안쪽으로 따라오죠. 자, handler의 길이도 조절을 해 보시면 곡선의 볼록한 부분이 길게 하면 멀리 생기고 또 짧게 하면 점 가까이 생깁니다. 그렇죠? 자, 저희는 적당하게 handler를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부분도 handler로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handler를 안쪽으로 이렇게. 자, 이 정도 하면은 비슷하죠? 네, 점편집이 끝나시면 그냥 빈 공간 클릭하시면 점편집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문제에 보시면은 네, 부드러운 가장자리 오 포인트라고 되어 있네요. 자, 도형을 클릭하시고 도형 효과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오 포인트. 네, 이렇게 했더니 문제랑 비슷해졌죠. 자, 그리고 문제에 보시면 왼쪽에 도형이 똑같은 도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다 만들어 놓고 컨트롤 드래그 해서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양이 좌우 대칭이죠. 자, 우리도 도형을 회, 서식에 가서 회전해서 좌우 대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크기를 변경해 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 도형과 도형이 맞닿아 있을 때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만나고 있죠. 그러면 저희도 이렇게 만나도록 만나고 있죠? <laughs> 네, 만나도록 맞춰주시면 돼요. 자, 두 개가 지금 너무 왼쪽으로 와 있네요. 위치를 두 개를 한꺼번에 잡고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면은 점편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번 점편집은 많이 어렵지 않아서 빠르게 만들 수 있었어요. 네, 표지 디자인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점편집하는 방법 몇 가지를 다른 예제를 가지고 만들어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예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형을 먼저 찾으셔야 되는데 가장 비슷한 도형을 찾기 위해서는 꼭지점을 세 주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운드 되어 있는 이 부분도 하나의 꼭지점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꼭지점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서 꼭지점이 네 개 있는 건 사각형 혹은 뭐 평행사변형, 마름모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저는 마름모, 다이아몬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채우기에서 그림을 키보드 그림으로, 자, 문서 밑에 ITQ 밑에 Picture 밑에 키보드 그림 더블 클릭. 자, 그리고 나서 손의 모양을 보면은 손이 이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죠. 그러면 저희도 회전축으로 이렇게 기울여 주셔야 돼요. 네, 기울여 주셨으면 네, 점편집 들어갈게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점편집. 이 부분은 이렇게 곡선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 점을 여기서 이렇게 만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살짝 볼록할 수가 있어서 이 점을 부드러운 점으로 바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러운 점을 만드는 방법은 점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부드러운 점을 선택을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키보드에 Shift 누른 채로 handler의 흰 점을 하나만 잡으시면은요, handler 두 개가 같이 움직이는 부드러운 점이 됩니다. 자, 부드러운 점은 handler 두 개가 같이 움직여요. 그런데 꼭지점은 handler가 각각 따로 움직입니다. 자, 우리는 부드러운 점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부드러운 점으로 점을 클릭하시고 Shift handler 선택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쪽 부분이 좀 더 많이 휘었죠. 그러면 여기 handler로는 더 이상 제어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이 점에 있는 handler를 안쪽으로 살짝 구겨주시면 네, 이렇게 많이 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handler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살짝만 밖으로 빼시면 살짝 통통해졌죠. 네, 이렇게 하고 났더니 많이 비슷한가요? 네, 점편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져나오셔서 서식에 가서 도형 효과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그 포인트. 자, 다 하셨으면 컨트롤 옆으로 드래그, 네, 서식에서 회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대칭. 자, 그리고 나서 크기 조절해 주시고, 자, 요것도 살짝 이렇게 회전해 주시고, 자, 이 정도 해주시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요, 지금 위쪽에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이 세 개가 있는 도형을 찾으셔야 됩니다. 아마 별이 가장 가깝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삽입의 도형에 가서 별에 보면은 뾰족이가 세 개인 거. 네, 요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별이 잘 안 되시, 안 되실 때는 일단 삽입을 하고 그림부터 채워보세요. 그러면 아, 이 도형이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도형 채우기에서 그림 들어가서 키보드 더블 클릭. 네, 그림으로 채워놓고 나면은 이 도형이 오른쪽 도형인지 왼쪽 도형인지 먼저 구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른쪽 도형이네요. 자, 오른쪽 도형의 모양으로 만들 때 지금 뾰족이가 보시면 여기 하나, 둘, 세 군데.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 둘, 세 군데를 잡아서 이쪽 뾰족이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살짝 도형을 회전을 시켜서 뾰족이가 살짝 위쪽으로 이렇게 방향이 되어 있네요. 자, 손가락 모양을 보시면 네, 이 정도. 자, 회전을 먼저 해놓고 그리고 점편집을 들어갑니다. 오른쪽 마우스 점편집. 점편집을 들어가서 일단 점의 위치를 먼저 자리를 잡아 주셔야 돼요. 자, 여기 뾰족이들은 변함이 없고 지금 여기 있는 이 뾰족이의 점이 이렇게 직선으로 위치를 해줘야 하고요. 자, 여기 이렇게 일직선으로 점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일직선으로 점을 위치를 시켜줍니다. 지금 여기 요 점과 요 점을 잡아줬어요. 자, 그리고 났더니 가운데 점은 필요가 없어요. 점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점 삭제하는 방법은 키보드 컨트롤 누른 채로 점 위에 마우스 포인트 갖다 놓으면 X자 모양으로 바뀌어요. 이때 클릭하시면 점이 삭제가 됩니다. 네, 점을 삭제했더니 좀 더 선이 분명해지네요. 자, 위치 잡아주셨으면 자, 이 부분의 점들도 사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컨트롤 클릭, 컨트롤 클릭 네, 해주시고요. 자, 이 점은 조금 더 멀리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위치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이 동그랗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우리도 동그랗게 굴려줄게요. 자, 핸들러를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 둥글게 모양이 바뀝니다. 네, 비슷해졌죠. 자, 그러면 점편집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져나오시고요. 자, 다시 도형을 클릭하시고 서식에서 도형 효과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오 포인트. 네, 그러면 오른쪽 도형이 완성이 됩니다. 자, 살짝만 줄여줄게요. 자, 이 도형 똑같은 모양의 왼쪽에 있, 도형이 있습니다. 컨트롤 옆으로 드래그. 자, 서식에 가서 회전하겠습니다. 좌우 대칭. 자, 왼쪽 도형이 좀 더 크네요. 크기를 좀 더 늘려주시고 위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죠? 여기 포인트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점 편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번에 점 삭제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슬라이드. 자, 이번에는요, 점 추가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도형과 가장 비슷한 도형을 삽입하셔야 하는데, 어, 꺾어지는 부분이 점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몇 각형을 삽입을 하면 될까요? 어떤 모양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 삽입을 해 주셔야 되는데 저는 사각형으로 점 추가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서 사각형 클릭해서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먼저 채워주시고요. 자, 키보드네요. <laughs> 어, 삽입을 하고 났더니 지금 좌측에 있는 도형이죠. 자, 좌측 도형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점편집 들어가시고, 자, 점의 위치를 먼저 잡아줍니다. 점의 위치. 자, 그런데 꺼서 들어가는 부분에 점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점을 추가를 해주는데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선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점 추가해 주셔도 되고요. 그냥 선 위에 마우스 포인트 가지고 가시면 십자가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때 클릭하셔서 살짝만 끌어주시면 점이 이렇게 하나 추가가 돼요. 자, 그래서 점을 안쪽으로 이렇게 옮겨주시면 자, 이렇게 포인트가 생깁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선 위에서 마우스 포인트 십자가일 때 안으로 끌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점의 위치를 먼저 잡아주고 이번에 핸들러로 나머지를 둥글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핸들러로 나머지를 둥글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의 핸들러가 같이 움직여져야 이게 어, 같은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도 핸들러 클릭해서 이번엔 이쪽 살짝 여기가 동그랗죠. 그럴 때는 점 가까이로 핸들러를 당기면 이렇게 곡선이 생겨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 네, 여기는 아주 곡선은 아니지만 살짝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위쪽도 살짝 볼록하게. 자, 되셨죠? 여기도 살짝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되셨죠? 그러면 빠져나오겠습니다. 다시 클릭하셔서 서식에 도형 효과의 부드러운 가장자리 오 포인트. 네, 그러면 왼쪽 도형은 모두 완성이 됐고요. 자, 똑같은 모양 컨트롤 드래그 해서 크기 조절해서 네, 좌우 대칭 하겠습니다. 서식에서 회전, 좌우 대칭. 자, 둘 다 살짝씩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자, 다 만들어 놓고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자, 이 정도 만들어 주시면 점편집이 완성이 됩니다. 네, 점편집이 감이 좀 오시나요? 여러 예제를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감이 오실 거예요. 오늘도 아래 링크에 있는 파일 다운받으셔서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목차 슬라이드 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쩌다쌤, 어쌤이었습니다.